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유쾌한녀석들입니다. 오늘은 또 우리 현장 일산에서 가장 많이 하는 아파트 시장 점유율 팔십구 퍼센트인 현장 아닌가 싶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면 아실 것 같은데 어디죠?
네, 우리도 또 위시티 현장에 왔습니다.
아, 네, 위시티 현장 너무 핫하네요.
몇 시티인가요?
수를 세다가 좀 포기했어요.
아, 오, 야, 이야, 손가락을 넘어갔다는 순간 이제
아홉 가지 셌는데 그 뒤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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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훌륭하네요. 그래, 딱 오자마자 보이는 게 일단 기본적으로 나 여기 착 이렇게 앉아가지고 이렇게 탁 신발 이렇게,
아, 너무 좋아요.
심, 쌍둥이들을 위한 공간이에요.
아, 신발 이렇게 안 신나요? 아, 여기 쌍둥이 고객님.
네. 쌍둥이 고객이 아니라 고객의 자녀분이 쌍둥이.
이야. <laughs> 아, 아, 이거는 대리석인 것 같네요.
저거 박판 타일을 붙여가지고 공간 한번 뽑아보려고.
음. 하이엔드라고 불려지는 인테리어들 보면은 <laughs> 대체적으로 이제 이 타일 많이 들어가는 것 같아요. 어, 엄청 깔끔해요. 색깔 잘 맞아요. 지금 이 집은 제가 이제 한번 쭉 둘러봤는데 그레이 색감 어떤 현장일지 아주 궁금한데요. 현관부터 거대한 거 봤을 때는 아주 위압감이 좀 있을 것 같은데요. 소개 좀 해주시죠.
이제 현관에서 보는 것만큼 집이 좀 커요. 오십구 평 현장이고 좌우는 현관장, 신발장으로 꽉 채워나왔고 뭐 기본 마감했습니다. 좌우로. 이제 앞으로 들어가면은 볼 게 더 많습니다.
가시죠. 근데 이 중문도 지금 샴페인 골드 색깔이죠?
네, 샴페인 골드 색깔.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건 뭐죠?
디피할 수 있는 공간.
아, 상장 같은 거 올라가는 뭔가 뭔가 이게 뭔가 트로피 같은 거.
뭐 그러겠죠. 오브제, 오브제.
아, 오브제. 어, 뭐가 됐든 오브제.
뭐가 됐던
어, 오브제가 놓일 공간이네요. 여기는
여기 이제 화장실. 화장실.
어,
화장실 보시죠. 화장실은 육백, 육백 타일로 돌릴 거 치고 기본 마감. 이게 중점이 우리 쌍둥이들이 장난을 못 치도록 장난칠 곳을 다 없애버린 <laughs> 포인트가 그거예요. 쌍둥이 장난칠 공간을 없애달라.
어, 우리 요즘 이런 그 간접등 너무 기본으로 잘 넣고 있죠. 아, 난 벽 생기는 데는 무조건 넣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맞아요. 이런 데까지 넣어야 되나 싶을 정도로 넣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맞습니다.
끝쪽 방.
어, 아, 여기 방이었군요. 이게, 이게 보통은 창고가 있어야 되는데 확실히 평수가 크니까.
얘 방이 쌍둥이들이 지낼 방이에요.
이거 무슨 안방이에요?
화장대인데 여기 뭐 옷장 개념이에요?
근데 쌍둥이들이 나이가 좀 있나요?
아니, 없어요. <laughs> 초등학생.
<laughs> 아이고 아이고. 쌍둥이들의 미래를 위해서 만들어 놓은.
그쵸. 화장실에 이제 이쪽으로 세면기를 구조 변경 해가지고 여기다 타일 세면대 만들어 놓은 케이스입니다.
음. 아, 원래는 여기가
원래는 이제 변기, 세면기, 그리고 샤워기 이렇게 옮긴 거지.
샤워기. 아, 어, 너무 좋은데요? 타일 세면 되니까 망가질 일도 없고 해서 구조가 훨씬 좋게 빼졌네요.
네, 물이 튀어도 상관없고.
욕실이 그럼 세 개예요?
이 세 개.
이야, 돈 많이 들었겠네요. 네, 어, 역시 딱 복도를 들어서자마자 조명이 쫙 일자로 가서 옆으로 싹 꺾어지는 듯한 요 두 개의 라인들이 너무 예쁜데요?
동선 따라서 마그네틱 레일 심어가지고 정돈돼 보여요.
어,
천장이 길어 보이고.
그러니까요, 확실히. 그리고 이 마그네틱 조명 중간에 들어가 있는 조명 개수에 따라서 금액 다르지 않아요?
맞아요.
꽤 많이 들었겠는데?
기물 하나하나마다 금액인데 최초로 시공을 하고 추후에 또 필요하면 또 사서 낄 수 있기 때문에 뭐 금액은 자유롭게 변동 가능.
그죠? 이거 그냥 옆으로 그냥 이동도 되게 쉽게 되는 애들이 마그네틱 조명이잖아.
아니 맞아요. 뺐다 꼈다.
조명 알맹이들은 뜯어서 내가 원하는 공간 레일 어디든 상관없어요. 그쪽으로 옮겨서 달 수 있다. 요즘 요거 많이 쓰는 것 같아요, 수전.
네. 아, 복고수전.
나도 이거 되게 좋아하는데 어.
네, 엔드와이드 돌리고 이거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돌리는 거 뿅. 그리고 얘 누르면 이제 싸지고.
많이 들어가지고.
와, 쌍둥이들이 장난치기 딱 좋게 이제 장난감을 하나.
어.
아, 쌍둥이 아직은 키가 닿지 않을 것 같은데.
아,
네.
아직은 손이 안 닿을 것 같으니까
<laughs> 에, 뭐 고양이처럼 크다면 다겠죠? 사실은 수납은 너무 넉넉하고 많죠. lift up 같은 거 했을 때 손잡이나 이런 것들 필수로 닫는 경우들이 많은데 여기도 그냥 목찬넬 같이 넣어가지고 완전히 그냥 올려서.
판매하면은 뭐 크게 필요가 없어요.
그러니까 못 넣는 경우들도 되게 많잖아요.
근데 왜 못 넣는 경우가 많아요?
푸시로 만약에 구, 구현을 한다 그러면은 이 밑에 게 푸시면 천넬이 들어갈 틈이 없으니 별도의 돌출 손잡이가 들어가겠죠.
그렇죠. 근데 이제 여기서 이제 상부장이 없으니까 요즘에 아일랜드들은 인덕션 또 이거 최신형이죠?
네, 새로 나온 거예요.
이거 엘리카?
이것도 엘리카에서 새로 나온 제품
어.
작은 평수가 됐든 큰 평수가 됐든 후드로 주방을 가리지 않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요즘에는 식탁등보다는 그냥 이렇게 다 매입등으로 그냥 쭉 가버리는 경우 되게 많잖아요. 그 뭐죠? 아, 뭐, 뭐 말하려고 그랬지? 아니, 이거 상판.
칸스톤.
저번에 갔던 우리 그 삼선 푸르지오인가요? 어, 거긴 세라믹이잖아요. 장단점이 뭐가 있을까요?
우선은 금액적으로는 우선 칸스톤이 훨씬 유리하고 시공도 칸스톤이 좀 더 유리하고, 이게 공장에서 우선 한 판 한 판 제작형은 똑같지만 강도가 세라믹은 되게 두께가 얇아서 현장에서 자칫 잘못하면은 부서지거나 그런 의미.
어, 어떤 부분에서?
그런데 대신에 이 칸스톤은 좀 강도가 세요. 그래서 시공이 좀 더 용이하고 그리고 시공이 좀 더 간편하고, 대신에 이제 뜨거운 거를 바로 올려둔다던가 칼질 한다던가 그런 거는 불가. 그래서 세라믹이 그런 장점이 있어요.
너무 큰 장점인데?
음. 아니 장점을 얘기해야 되는데 칸스톤 저 단점만 얘기하고 있어.
그걸 반대로 얘기하면은 장점이잖아.
아무튼 좋아요.
본인 집이라면 어떤 상판으로?
아, 저희 집이라면은 그래도 전 칸스톤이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아, 아까는 단점만, 아니, 단점만 얘기했던 세라믹.
칸스톤 이 표면에 이런 이 질감 무늬 이런 것들이 되게 다양하게 있어요. 마음에 들게끔 하나 선택하면 되고, 우리 집이면은 칸스톤 할 것 같아요.
근데 나도 칸스톤이에요. 왜냐면 세라믹은 그게 진짜 얇으니까 잘 깨져. 따내기 한 대 있잖아요.
어.
그런데 요, 요쪽 부분들은 얇잖아요. 난 이렇게 기대는 거 좋아하거든요. 난 백방 깨질 것 같아.
그러니까 이 부분이 그 세라믹은 좀 약하죠. 졸리를 친 부분이.
군더더기 없는 주방이었던 것
뭐 더 이상 할 말이 없네요. Unbelievable 합니다. 이거는 근데 다 기존에 있는 건가요?
가시죠. 아, 이거 다 수납이에요.
<laughs> 수납인 건 나도 아는데.
이, 이 안에 있는 거는 기존 거, 이 겉에 건 다 바꿨고.
아, 어, 네.
좋겠네요.
맞아요.
어? 오케이.
근데 확실히 큰 평수라서 이거 뭐 이거 <laughs> 거의 뭐 춤을 춰도 될 것 같은 이런 뭐 이렇게 막, 죄송합니다.
거실 넓죠?
근데 딱 오자마자 보였던 건 아무래도 천장 등박스죠.
천장 등박스를 조금 다르게 해석했죠?
아니 그러니까요. 어, 이거는 어, 어떻게 하다 시도를 하게 되신 걸까요?
항상 하는 등박스 개념을 좀 탈피해서 조금은 다르게. 괜찮은 것 같아요.
어, 너무 좋아요.
근데 뭔가 하늘에서 빛 내리는 것 같지 않아요?
그럼 이 디자인의 이름은 밤하늘의 펄.
네.
<laughs> 아, 너무 좋은데요? 눈이 아프지 않고 좀 은은한 느낌인데 밝기나 이런 것들은 괜찮아요. 어때요?
아, 괜찮아요. 뭐 부족한 조도는 뭐 스탠드나 뭐 보조 등으로만 채우면 되니까 밝기가 어둡다라는 거는 걱정 안 하셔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확실히 고급스러운 느낌이 확 드네요.
그레이.
그레이의 색감들이 적절하게 잘 배치가 되고 은은하게 보이는 이런 결들이나 상당히 예쁜데요. 이런 거 마감재 뭘 쓰셨나요? 라고 궁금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을 것 같은데요.
아, 우리 요 마감재는 마루 같은 경우에는 인쇼에서 나오는 플랫 그레이, 벽 필름도 인쇼 필름이에요. 저것도 플랫 그레이 같은 색상이에요. 요번 현장은 이렇게 좀 어둡게 좀 고급스럽게 풀어봤어요.
김 실장이 인쇼 아카데미를 이제 졸업하셨죠.
아, 네네.
우수한 성적으로 거두지 않았나. <laughs> 여기다 이제 다 갈아 넣고 있지 않나. 근데 확실히 이 필름에 매지가 없는 게, 어, 선이 없는 게 너무 고급스럽네요.
이거는 선이 없죠? 그래서 요 인쇼 필름의 장점이 매지선 없이 시공 가능하다.
음.
선 싫어하시는 분 은근 많아요, 고객님들.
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야, 요 안에 아무것도 없어. 서재. 서재는 그냥 문만, 문만.
여기는 서재 공간인가요?
디자이너한테 물어.
<laughs> 그게 손잡이가 없으면 저런 식으로 말도 안 되는
네.
아, 참, 이게 참.
몸개그를 하게 되는 거죠.
이쪽일 줄 알았는데, <laughs> 아, 이쪽이었군요.
몰라, 몰랐다. 슬랩스틱한 거 아니었어?
아, 진짜였어?
아, 진짜. 가보시죠.
아무튼 여기 안방.
어, 안방이죠?
우리가 별도의 드레스룸 필요 없는 이유가 이렇게 수납이 많잖아요.
어.
저 안에도 수납입니다.
그러네. 야, 진짜 많다.
다 장이에요, 다 장.
근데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이거, 아, 이거 봐봐, 봐봐, 봐봐. 봐봐. 엘피엠 똑같잖아요. 내부 색깔이랑 외부 색깔 완전 똑같죠?
색깔 비슷하죠?
이게 이제 비용이 나오는 데는 비싼 값을 한다. 그리고 저는 슬라이딩 중문 진짜 싫어하거든요. 아, 중문이란다. 붙박이장.
아, 슬라이드 저도 비선호합니다.
어, 그죠? 왜냐면 예를 들어서 슬라이딩이 여기 있고 여기 있어. 그러면 얘를 쓰기 위해서 얘를 닫죠? 그럼 다시 얘를 쓰고 싶으면 이걸 두 번 열어야 되는 거야.
맞아, 맞아.
이게 너무 불편해. 그러니까 이제 그 이런 것들은 이제 바로바로 이렇게 내가 필요한 거 쓰고 열어놓은 상태에서 막 이동해도 되잖아요, 이렇게. 그러니까 이게 난 이게 너무 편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진짜 실사용에 있을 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굉장히 중요하다.
아직도 슬라이드를 찾는 고객들이 있...
있죠.
있어요. 뭐 공간에 따라서 슬라이딩이 들어갈 수밖에 없는 곳도 있는데 할 수 있으면 무조건 여닫이로 추천드리는 편이에요.
어, 있어요. 네. 여닫이는 깊이를 좀 작게 할 수 있어요. 근데 슬라이딩은 앞으로 레일이 나와야 되기 때문에 깊이가 더 두꺼워요. 그래서 공간 활용이 오히려 더 안 좋을 수도 있죠.
그래서 여닫이를 주로 사용해요.
추천.
여기도 수납이고 거울도 수납이고.
아니, 수납이 무지하게 많... 아, 들어.
여기도 수납.
아, 여기 기존장인가 보다.
기존 장에다가 공간 좀 넓어 보이라고 우리가 거울 도어로
아. 오우, 야, 이거 거울 왜 이렇게 크냐?
주문 제작.
야, 이거 근데 어떻게 갖고 왔지? 아, 아 충분히 실리겠구나. 그죠? 아, 내 키보다 조금 천육백이네?
음, 딱 대표님 키네.
오, 좀 비슷해요.
아니죠. <laughs> 천칠백이네요.
<laughs> 뭐 비슷한 걸로 이거 이렇게 서면은
아, 진짜. 아유, 어, 천육백 맞아요. 아, 허리야, 씨.
화장실 안에도 수납이 있어요, 우리가.
그러네. 야, 이렇게 수납이 있으면 사실 필요 없겠네요. 근데 엘피엠이 내부장보다는 좀 더 그 물에 강하잖아. 그래서 이렇게 내부장으로도 써도 크게 뭐 무리가 없고, 또 무, 무엇보다 장들이 썩는 이유들은 물이 직접적으로 닿는 경우들이 이제 습 때문에 썩는 경우는 그렇게 많지 않다고 보거든요. 건식이고 좀 넓다, 환기가 좀 잘 된다, 그러면 장을 좀 넣어도 됩니다.
음. 욕실도 크니까 뭐 습기나 그런 거에 제약을 많이 안 받아서 충분합니다.
야, 어, 여긴 또 테라조네, 가운데는.
포인트.
야, 이거, 이거 매립 어떻게 박았나요?
아, 그 안에다가 설비하고 그 위에다가 이제 하지 만들고 타일 올렸죠.
아, 뭐 샤워 공간이나 뭐 이런 것들은 일단은 큰 욕실이기 때문에.
공간은 충분해요.
어, 야, 나 이거 제일 좋아하잖아. 변기만 별도로 있는 공간.
문 닫고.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너무 좋잖아, 이거.
유쾌한녀석들.
어우, 야, 이번 위시티 현장도 잘 둘러봤습니다. 근데 뭐 위시티 현장이 하나하나씩 거듭할 때마다 새로운 점들이 계속 계속 나오는 것 같아요. 좀 눈여겨서 볼 만한 내용들은 뭐가 있을까요?
이번 위시티는 이제 바닥재 그리고 벽 필름재 그것들이 이제 그레이 톤으로 해가지고 조금 많이 다운된 톤이 들어갔기 때문에 집이 좀 더 고급스럽고 더 깔끔해 보입니다.
음, 음,
저는 이걸 더 선호해요.
그레이 색깔이.
네, 괜찮은 것 같아요.
일단 기본적으로 전부 다 그레이 톤으로 다 톤을 맞췄고, 조명들의 위치나 이제 색감이나 이제 조도들이죠. 전체적인 분위기들이 되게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는 좀 느낌이.
평수대에만 쓸 수 있는 색이 없기도 해, 나는
어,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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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아,
사실은 이게.
맞아요. 어.
맞아요, 맞아요.
이런 집들이 너무 이제 화이트 톤 같은 이런 밝은 톤으로 들어갔을 땐 집이 오히려 좀 너무 커서 붕 떠 보이는 느낌을 좀 줄 수 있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현장하면서 좀 힘들었던 부분은 뭐가 있었어요?
아, 그래도 위시티 현장은 비교적 수월하게 잘 끝냈습니다.
음.
본인도 저희랑 같이 소통 잘하고 큰 어려움 없이 됐지만 아무래도 주변 이제 이웃들의 민원 세례가 조금 많았습니다.
아.
좀 협조 최대한 하면서 조심히 잘 끝냈습니다.
그래도 우리 그 위시티의 일 등 업체라고 이제 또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주민들한테 좀 죄송 한마디 이런 좀.
어, 뭐 대국민 사과처럼 이렇게 갈까요?
어, 그럼요. 대국민사.
어떻게 많이 해야 되니까 위시티를.
<laughs> 어, 위시티는 뭐
저희가 다음에 또 들어오더라도 보다 더 불편 없게 공사할 테니까 죄송합니다.
넓은 마음으로 아량을 베풀어 주시면 항상 저희 열심히 하겠습니다.
서로 또 협조하면서.
네. 협조하면서 또 다음에도 더 멋진 모습들 많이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